미국에 내 자리는 없다는 생각, 그게 결정적이었어요. 정명자 씨는 예순여덟이다. 뉴저지에서 스물다섯 살에 결혼해 쉰이 넘도록 살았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외동딸은 결혼 후 미시간으로 떠났다. 남겨진 그녀는 집을 줄여 작은 아파트로 옮겼고 그곳에서 십 년을 살았다. 미국 소셜연금은 매달 이천 달러 들어왔다. 의료비 걱정은 메디케어가 어느 정도 덜어줬고 생활은 그럭저럭 유지됐다. 하지만 외로움만은 해결되지 않았다. 그녀가 귀국을 결심한 건 코로나 이후였다. 외출도 줄고 교회 친구들도 연락이 뜸해졌다. 딸은 한 해에 한두 번 오는 것도 힘들어했고 그녀는 점점 고립되어 갔다. 사람은 말할 때가 있어야 하는데 하루 종일 벽만 보고 살았어요. 한국행은 조심스러웠지만 막상 돌아오니 마음이 편했다. 서울 은평구에 있는 임대 아파트에 들어갔고 이천 달러의 연금은 한국 생활비로 넉넉하게 느껴졌다. 건강보험은 지역가입자로 전환했고 가까운 동네 병원도 부담 없이 다녔다. 돈보다 사람이었어요. 여긴 아무 말이나 할 수 있는 이웃이 있어요. 연금은 그대로인데 물가가 절반이니까요. 남편과 함께 귀국한 최승호 씨 부부는 이른을 넘겼다. 오하이오에서 삼십 년 가까이 세탁소를 운영했고 은퇴 후엔 남편이 이천이백 달러, 아내가 천삼백 달러 정도의 소셜연금을 받았다. 미국에서 그 돈으로는 빠듯했다. 자동차 보험, 재산세, 건강보조보험의 주택관리비까지 매달 고정지출이 상당했다. 버는 건 없고 쓰는 건 줄일 수밖에 없는데 정작 살림살이는 팍팍해졌어요. 둘은 이천이십이 년 한국 귀국을 결정했다. 경북 구미에 있는 소형 아파트를 전세로 얻었고 매달 두 사람의 연금 합계인 삼천오백 달러로 살림을 시작했다. 물가 차이를 실감한 건 한 달도 안 돼서였다. 장봐도 남고 외식 두 번 해도 미국보다 싸요. 건강보험은 귀국 후 육 개월 기다려 가입했고 아내는 동네 복지관 프로그램에도 참여 중이다. 최 씨는 말한다. 돈이 많아진 게 아니라 지출이 줄었을 뿐인데 삶의 여유는 오히려 늘었어요. 은퇴하고 나니 진짜 돌아갈 이유가 생기더라고요. 정재훈 씨는 올해 예순다섯이다. 샌디에이고에서 교통 관련 기술자로 일했고 직장에 오래 다닌 덕분에 사공일케이와 개인연금도 있다. 매달 나오는 소셜연금은 약 이천사백 달러. 미국에 집은 있었지만 퇴직 후엔 굳이 그 비싼 곳에 계속 살아야 할 이유가 없었다. 그는 말한다. 일할 땐 집값, 세금, 교육비 이런 걸 고려해야 했지만 은퇴 후엔 계산이 달라졌어요. 그는 아예 한국으로 이주해 전라남도 담양의 작은 전원주택을 마련했다. 나무를 손질하고 마당에서 텃밭을 가꾸는 시간이 늘었고 병원도 시내에 있어 걱정이 덜하다. 그는 미국에서 메디케어를 유지한 채 한국에선 필요한 만큼 지역 병원을 이용하고 있다. 한국에선 돈보다 시간이 느리게 흘러요. 나는 그게 좋았어요. 실제 귀환, 왜 늘고 있을까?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국민연금공단을 통해 국내에서 미국 소셜연금을 수령하는 동포는 약 삼만 명을 넘어섰다. 십 년 전보다 이 점 오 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다. 귀국 사유는 다양하지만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미국에서의 삶이 점점 외롭고 비싸졌기 때문이다. 첫째, 생활비 문제. 미국 연금이 월 이천 달러 수준이라 해도 미국 내에서는 고정지출만으로 대부분 사라진다. 반면 한국은 식료품, 교통비, 의료비 부담이 상대적으로 낮다. 특히 소도시나 지방 중소도시는 월 이천 달러면 자가 없이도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다. 둘째, 사회적 연결. 미국에선 나이가 들수록 고립되기 쉽다. 특히 가족과 떨어져 살거나 한인 커뮤니티와의 접점이 약할 경우엔 더 그렇다. 반면 한국은 같은 언어, 비슷한 문화, 정서적 친밀감이 살아있는 이웃이 존재한다. 셋째, 의료 접근성. 메디케어가 있더라도 미국 의료 시스템은 절차와 대기, 비용 면에서 복잡하다. 한국은 가까운 병원, 약국, 응급실 접근성이 좋고 건강보험 혜택을 받기 위한 진입 문턱도 비교적 낮다. 귀국 후 미국 연금은 어떻게 받을까? 미국 시민권자든 영주권자든 소셜연금 수령 자격이 충족되었다면 한국에 살아도 연금 수령은 계속된다. 조건은 크게 두 가지다. 미국 내에서 최소 십 년 이상 일해 소득 기록이 남아야 한다. 한국과 미국은 사회보장협정을 체결한 국가이기 때문에 해외 수령이 가능하다. 귀국 후 연금 수령 방법은 보통 두 가지다. 하나는 미국 계좌를 유지하고 한국에서 인출하는 방식. 다른 하나는 에스에스에이에 한국 내 거주지를 등록해 한국 통장으로 직접 송금받는 방식. 다만 둘 다 아이알에스 신고 의무는 유지되므로 귀국 이후에도 세금 보고를 잊지 말아야 한다. 정리하며 예전엔 미국에 뿌리내린 동포들이 한국으로 돌아오는 건 실패처럼 여겨지곤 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귀환은 점점 더 늘고 있고 그 배경엔 단순한 향수가 아닌 합리적인 판단과 실질적인 이유가 있다. 연금은 미국에서 나오지만 삶은 한국에서 더 안정되고 인간적이라는 선택. 그 결정을 내린 수많은 동포들은 말한다. 늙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외롭게 늙을 필요는 없잖아요. 여긴 누군가 내 말에 대답해 주니까요. 당신도 지금 그 선택을 고민하고 있다면 가장 먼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된다. 나는 어디서 늙고 싶은가요? 전문가 칼럼. 귀환하는 동포가 늘고 있습니다. 미국 연금 수령자는 왜 한국을 선택할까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한국에서 미국 소셜연금을 수령하는 동포는 약 삼만 명. 이는 십 년 전보다 이 점 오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처럼 귀국 후에도 연금을 수령하며 한국에 정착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배경엔 단순한 향수 이상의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일. 물가와 고정비 차이 이천 달러의 가치가 달라진다. 미국에서 매달 이천 달러의 소셜연금은 기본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주택 보유 시에도 재산세, 보험료, 공과금, 차량 유지비가 필수로 나갑니다.
반면 한국은 주거 규모를 줄이거나 임대주택으로 전환할 경우 월세 없이도 도시생활이 가능합니다. 서울을 비롯한 대도시에선 그리 여유롭지 않을 수 있으나 지방 중소도시나 군 단위에선 이천 달러면 월 이백육십만 원 수준의 생활비로 간주되어 꽤 안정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연금은 그대로인데 지출 구조가 달라지면 삶의 밀도도 달라집니다. 이. 고령자에게 더 유리한 의료 시스템. 메디케어는 분명 훌륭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응급 이외의 일반 진료 접근성은 매우 낮고 전문의 진료는 예약 대기와 승인 절차가 길며 비용도 적지 않습니다. 반면 한국은 진입 장벽이 낮고 병원 수가 많고 빠릅니다. 귀국 후 육 개월이 지나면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을 신청할 수 있고 이후엔 삼만 원 미만의 진료비로도 대부분의 외래 진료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치과, 안과, 물리치료 등도 선택과 접근의 자유도가 높고 필요시 동네 의원이나 한의원으로도 대체가 가능합니다. 고령자가 자주 겪는 만성질환 관리 면에서 한국의 일상진료 시스템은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요소가 됩니다. 삼. 사회적 고립의 탈출 관계 밀도. 미국 내 동포사회가 약해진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교회나 커뮤니티를 통한 연결도 노령화와 함께 축소되는 추세이고 주변에 말 한마디 건넬 사람 없이 하루를 보내는 노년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한국은 반대로 일정 수준 이상의 소통이 필연적으로 일어납니다. 시장에서, 병원에서, 관공서에서, 공원에서 언어가 통하고 반응이 돌아오고 내 말에 누군가 답을 하는 일상은 고령자의 자존감을 지탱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한국에선 외롭지 않다는 말을 반복하는 귀환 동포들은 단지 문화적 친숙함 때문이 아니라 말이 통하는 환경에서 다시 살아있다는 감각을 되찾는 것입니다. 사. 미국 연금 한국에서도 받는데 문제없다. 미국 시민권자든 영주권자든 연금 수급 요건을 충족했다면 한국에서도 연금은 지급됩니다. 미국과 한국은 사회보장협정 체결 국가로 해외 수령이 가능하며 주소지만 제대로 등록하면 송금도 안정적입니다. 미국 내 계좌를 유지해 한국에서 인출하는 방식 또는 한국 내 은행 계좌로 직접 송금받는 방식 모두 가능합니다. 단 미국 국세청에 대한 세금 보고는 계속 이어져야 한다는 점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 귀환의 심리적 배경. 돌아올 수 있을 때 돌아오자. 의외로 많은 귀환 동포들은 경제 논리보다 정서적 이유를 더 크게 말합니다. 혼자 있는 집, 말할 상대 없는 병원, 너무 조용한 마트, 아무도 모르는 내 생일. 삶이 점점 축소되고 감정이 눌리고 존재감이 사라지는 경험이 누적될 때 그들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아니면 못 돌아올 것 같아서. 귀국은 단순한 귀환이 아닙니다. 삶의 마지막 국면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자기 결정권에 가깝습니다. 미국에서 오래 살았지만 이제는 돌아가도 되는 시점. 그리고 그때 연금은 여전히 들어오고 병원은 가까우며 이웃이 말을 건네는 곳이 있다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준비된 전환입니다. 마무리하며 귀국을 고민하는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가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필요한 건 정보입니다. 연금은 유지됩니다. 생활비는 낮아집니다. 의료는 가까워지고 관계는 다시 연결됩니다. 그렇게 시작된 두 번째 삶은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습니다.